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그러니까 전원교회.
근데 와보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뭐가 좋은데요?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방에는 어떻어요?
방은 뭐 별로죠.
그죠? 근데 기도는 온 분들은 우리밖에 없나 봐요.
네.
그죠? 마음껏 누립시다. 혹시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서 올라오셨어요?
네.
뭔데요?
저는 하나님과의 나만의 비밀이에요.
아, 저도 알고 싶지 않아요. 방이라고 들어갔는데요. 너무 후질근해가지고.
모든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도 그러한 갈망 가운데 참여하게 하시고 오게 하시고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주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